두 분이 참 대조적이면서도 공통점이 오늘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전부 다 약간 family like한 거죠. 가족 같은 느낌. 예?
네.
<laughs> 근데 그 저 선이야 뭐 이거 뭐예요?
<laughs>
<laughs> 잘 나가다가 누구 노래?
어, 아, 그 선이야, 제 이름이 선이잖아요.
근데 아까 뭐 갑자기 그 저 그 사람 이상한 사람 누구지?
네. 네, 태진아.
태진아 노래가 막 나오고.
<laughs> 가방을 왜 샀냐고 물어봐서 제가 앞으로 이제 저희 제 다 미래가 전 세계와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기계를 파는 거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가방을 들고 다닙니다.
아, 그렇구나. 오케이. 네네. 그러니까. 네. 가방을 가지고 다닌다. 그 말씀을 들으면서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전략이 굉장히 철저하신데 국내 성공, 세계 진출.
네. 네.
지금 그 단계까지 와 계신데 그 기간이 10년밖에 아직 안 걸린 거고 철저하게 계획해서 성취했다.
네.
그래서 참 좋은 교훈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You can do it이라는 그 이태리인가 어디 갔을 때 선생님의 그 단어 한마디, 이태리 사람이겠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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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영어로 했겠지만 You can do it. 넌 할 수 있어. 거기서 아마 굉장히 힘을 받았을 것 같아요.
네.
그 장면이 없었으면 어땠을까? 그죠? 그 You can do it 하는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주위에 있어서 힘이 됐고, 저희도 경험을 이렇게 돌이켜보면 그 중요한 만남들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네.
근데 그걸 잘 캐치하셨고, 그 다음에는 제가 가장 훌륭하게 판단했던 거는 목표를 두신다는 게 참 저도 배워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5년 후의 목표, 10년 후의 목표, <laughs> 그리고 I can do it. 그거 달성할 수 있다. 그런 게 없으면 아마 그냥 그럼 그 빠른 속도로 성장하기가 쉽지도 않겠죠. 그죠?
네.
예, 예. 그러니까 책과 음악에 심은 사랑, 그게 아마 우리 저 김 대표님의 비즈니스 philosophy 같아요.
네. 네.
사업의 철학이었던 것 같은데,
예.
사업이 지금 뭐 책이라고 했고 취미는 음악이라고 했으니까 두 개가 뭔가 공통점이 있었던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떤 면에서 그걸 찾으셨나요?
그동안에 인생을 많이 보낸 거는 책이었죠.
네, 네,
출판이니까. 거기다가 내가 계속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계속 일만 해서는 안 되겠다.
네, 네,
자기 인생을 남은 여생을 얼마나 아름답게 보내느냐.
네, 네.
이거는 아까 내가 벌은 만큼 내 자신에게 1%를 투자를 하라.
1%. 네. 그러니까 많이 쓰려면 많이 벌어야 되겠네, 일단은.
그렇죠.
<laughs>
그리고 취미생활이 늙지가 않고 젊어집니다.
네, 네.
건강도 회복하고.
상당히 좋은 지침이십니다.
<laughs> 아, 예.
그 지금 산업이 사실은 저 비즈니스도 좋지만 우리 세상의 그 자연과 환경 보호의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이집트에 가서 비즈니스를 시작하셨다 그러는데 참 그 훌륭한 일 같고 보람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우리나라의 그 산업에 하시는 미래는 어떻게 보십니까? 국내에도 경쟁자들이 많이 있나요?
저희가 경쟁을 현재 삼고 있는 거는 독일 업체들이에요.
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이제 저희가 전시회를 나가보면 해외의 유명 그 업체들이 다 저희를 포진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 우리 같은 업체가 있으니까 당연히 들어오지 말아라 듯이 부스를 일부러 크게 엽니다.
네.
그러니까 혹자는 와서 아, 정일 돈 벌었나 봐, 제이에스티 돈 벌었나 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니요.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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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들을 막고 앞으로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겁니다.
아, 정일은 뭐고 제이에스는 뭡니까?
라고. 아, 정일은 제이에스티의 전신입니다. 저희가 세계화를 하면서 올해부터 이제 제이에스티라는 이름이 지금 나가게 되는데요.
아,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아, 그리고 우리 잠깐 아까 색소폰 하시고 나서 제가 뭐 말씀은 드렸습니다마는 교도소에 가서 연주를 하신다고 들었는데 아주 훌륭한 정말 좋은 일 하십니다.
네. 네, 예, 예. 사실 그 전국 교도소를 제가 많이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과거에 영등포 교도소라고 지금은 없어졌죠. 남부 교도소로 바뀌었는데 거기에 많은 죄수들이 이렇게 있는데, 제가 그때 어떤 걸 했냐면 매기의 추억 이거를 연주를 했더니 한 사람이 고개를 팍 숙이더라고요.
네.
보니까 그 눈물을 흘리는 것 같아.
네.
그걸 소장이 봤습니다. 그래서 끝나고 나니까 저를 좀 보자 그래요.
네.
그래서 소장실 좀 올라오라 그래요. 갔는데 그 감사패를 하나 만들어 놓으면서 그 참 희한한 게 대한민국의 최고 유명한 사람들 다 데려다 강의를 시켜보면은 몇 번 안 가서 좋은데요.
어. 네.
근데 음악의 효과라는 거는 그 감동이 오니까 그 예를 들어 그분이 뭐 17년 정도 받았다든가 뭐 이래 되는데 아, 막 눈물을 흘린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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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 음악의 효과는 그렇게 크다라고.
그렇습니다.
예.
아까 저도 느꼈어요.
아, 예, 예.
아까 우리가 말씀을 했었던 것보다 우리 음악 한 방에 그대로 감동을 전달했습니다.
<laughs> 아, 예, 예.
아, 그래서 제가 하나 부탁드리겠는데요.
예.
앞으로 저희 그 프로그램에 자주 나오셔가지고 중간중간 색소폰 들고 이렇게 나오기로.
네. 아, <laughs> 좋습니까?
네네, 박수. <laughs>
<laughs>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두 분 다 너무 훌륭한 강연해 주셨고요.
네.
오늘 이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아, 앞으로도 저희들 모임에 관심 가져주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그 한국 기업협회 이런 출범했는데 참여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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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두 분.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나중에. 네.
<laughs> 악수 한번 해요. 예, 감사합니다.